여러분, 혹시 거울 볼 때마다 어우, 내 혈관도 늙었겠지? 하고 씁쓸해하는 분들 계신가요? 걱정 마세요. 오늘은 혈관 나이를 되돌리는 마법 같은 식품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쉿, 이건 비밀인데 저도 매일 챙겨 먹는 거라고요. 첫 번째 마법 식품 바로 견과류입니다. 아몬드, 호두, 땅콩. 이 녀석들 작지만 엄청난 녀석들이에요. 불포화지방산이 풍부해서 혈관 벽에 콜레스테롤이 쌓이는 걸 막아주거든요. 마치 혈관 청소부 같아요. 매일 한 줌씩 먹으면 혈관 미녀, 혈관 동안 되는 건 시간 문제. 두 번째, 등푸른 생선. 고등어, 삼치, 연어. 이름만 들어도 건강해지는 느낌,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오메가-3 지방산이 혈액을 맑게 해주고 혈관 염증을 줄여줘요. 일주일에 두세 번 생선 파티 어떠세요? 맛있는 건 덤. 세 번째, 토마토입니다. 빨간색이 아주 그냥 혈관을 춤추게 하죠. 라이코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혈관을 튼튼하게 해줘요. 토마토를 먹으면 마치 슈퍼맨처럼 혈관이 강해지는 기분. 토마토 주스, 샐러드 뭐든 좋아요. 네 번째, 마늘입니다. 냄새 때문에 망설여진다고요? 괜찮아요. 우리에겐 맛있는 요리가 있잖아요. 마늘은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어요. 혈관 건강에는 특급 처방. 굽거나 볶거나 끓이거나 맛있게 드세요. 마지막, 다크 초콜릿. 네, 맞아요. 초콜릿입니다. 환호 너무 달콤해서 반칙 같지만 다크 초콜릿은 혈관 건강에 좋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폴리페놀 성분이 혈관을 보호해준대요. 단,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요. 적당히 맛있게 즐기세요. 자, 어떠세요? 오늘 알려드린 5가지 마법 식품들, 혈관 나이를 되돌리는데 아주 효과적이겠죠? 지금 당장 냉장고, 식탁으로 달려가서 이 녀석들을 찾아보세요. 우리 모두 혈관 미남, 혈관 미녀가 되는 그날까지. 아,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안녕.